압도적 재미 매불쇼. 자, 국제뉴스 만나러 지금 출발합니다. 세계로 뻗을레오. 자, 김준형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와, 오늘 되게 신기하네.
왜요?
오, 두 분 다 같은 어, 아 그래요?
예, 제가 후임 국립외교원장.
와, 국립외교원장 출신 분들이 두 분이 나왔어.
아아아아아. 어이구.
제가 후 제가 후임입니다.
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예, 홍현익 후배 어서 오십시오.
네, 예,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후임이에요.
<laughs> 아, 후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자, 그리고 아, 이 중동 상황이 지금 너무 안 좋아가지고 큰일입니다.
네.
중동의 피스를 항상 외쳤던 분인데 아, 좀 마음이 안 좋네요. 성일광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김준형 의원님.
네.
자, 어떤 내용 갖고 오셨는지 제목 수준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 뭐 김건희 특검하고 이 사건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 아마 국감도 거의 다 그쪽으로 갈 것 같고
난리예요. 아,
네네.
중요한 일인데 지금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밖에서도 계속 새고 있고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국감. 그게 더 중요해요, 사실.
왜냐하면 상대가 있는 문제인데 지금 망가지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네.
그중에 하나가 국감 때 하려고 했던 건데 지금 매불쇼에 갖고 왔거든요.
아, 국감에서 할 거를 오늘 갖고 왔어요?
어.
예, 오늘 갖고 왔습니다. 단,
아,
단독이야, 단독?
단독입니다.
아 여기는 면책 특권이 없어요.
단독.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공개된 자료이긴 하기 때문에.
예예.
그리고 정식으로 우리가 요청해서 받았던 인데요. 한 제가 한, 한 일 분을 보는데 사십 초로 줄였는데 한번 재밌는 동영상 한번 보시죠.
아, 그러니까 뭔가의 동영상을 가지고 오셨는데 이게 그 일단 동영상이 통일부에서 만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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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부에서 만든 겁니다.
예. 자, 이건 무슨 바보들이 만든 게
음. 어,
<laughs> 한번 보세요.
아니라 통일부에서 만든 영상을 일단 갖고 오셨는데요.
통일부에서? 네.
보고 뭔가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일단 함께 보시죠.
괴물과 영혼, 귀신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은 톱니 이빨에 흐트러진 머리카락이란 의미를 가진 거치봉발이란 괴물로 크기는 보통 사람 정도인데 이빨이 톱니같이 날카로우면서 뾰족하고 눈은 큼지막하고 흉악하며 다음은 여러 번 배워도 여러 번 다시 이어진다는 의미의 선활선속으로 평안북도 곽산에서
뭐야? 뭐야?
통일부가 이걸 만들고 있습니다.
목격되었다고 하는데요.
뭐예요, 이게?
한번 보시죠.
선활선속을 목격한 사람들에 의하면 이
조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더 기가 막힙니다.
기이한 존재는 검은 고줄 같은 끈 모양일 때 어두운 지하철 창문은 바라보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결말이. 갑자기 서울 지하철이 나옵니다.
아니, 우리 제작진들 욕 많이 먹고 있어요. 잘못 틀었다고.
<laughs> 아닙니다.
잘, 아니에요?
잘못한 거 아닙니다. 이거.
예, 아니
아니 이게 뭔 뭔데
미쳤죠?
뭔데요?
이걸 여기서 튼 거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지금 김영호 통일부 장관이 나오고 난 다음에 이미 그 유튜브 채널이 네 개가 있는데 다섯 번째를 만든 게 K, K 채널입니다.
네.
이게 또 만들었어요.
아, 또 <laughs> 유튜브 또 만들어.
그러니까 얼마나 들었냐면 오억 사천만 원을 들었습니다.
아, 채널 만드는데.
채널만 오억 사 그리고 지금까지 스무 개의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거를 모 업체한테 주고 삼억 구천으로 만든 스무 개의 영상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아니 뭔데요 이 영상이? 통일부랑 귀신이랑 뭔데?
아무 상관없죠. 여기 통일하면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북한 귀신이 갑자기 사당동 욕을 하고 있어요. <laughs> 이 사당동 주민한테 사과해야 돼요.
아니 뭔데?
지금 아까 마지막에 지하철에 멘트에 나온 겁니다. 북한 귀신이 그 지하철에 안내 사람의 목소리로 등장하는 겁니다.
음. 아, 그러니까 북한의 귀신이 우리 오늘날 지하철 안내 멘트를 하는 귀신으로 나타났어.
이 지금 이 시대에 지금 오늘 나타나서 사당동 주민들한테 귀신 목소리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 그게 무슨 메시지냐고요?
제가 아나요? 이거에 지금 삼억
제가 <laughs> 제, 제가
<laughs> 어, 통일부
근데 그런 걸 왜 통일부에서 왜 만드냐고.
아니
이걸 왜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니 지금 너무
만드는 거야?
만드냐고. 아니 심지어 돈을 한두 푼 들어서 만든 것도 아니고.
이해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이게. 뭐야 이게.
예, 이거를 너무 이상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댓글 조작까지 있어요.
예?
왜냐하면 살펴보면 이게 처음에 오프닝 할 때 오십만 조회수가 나옵니다. 근데 댓글이 몇 개 나온 줄 알아요? 열 개. <laughs> 말이 안 되죠.
아, 그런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지금은 조회수가 천 개밖에 안 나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돈을 들일 때 처음에는 오십만 개 이거는 동원된 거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게 이제 의혹 의혹이 제기될 수밖에 없네.
아 이거 조작인데 이거. 음.
그런데 이게 지금 그런데 제가 이, 그동안에 그 장 열받죠.
와, 아 열받네. 아,
장관이 서른 몇 차례 그 사십 차례 강연을 하고 다녀요.
예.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유튜브 출신이잖아요.
유튜버 출신.
그리고 뭐 이상한 소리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세금을 들여가지고 강연하는 테이프를 달라 그랬어요.
네네네.
파일을.
아,
이상한 소리 할까 봐.
음음.
네.
없대요. 하나도 없대요.
음, 음.
네.
돈을 들여가지고 강연하는 자료가 하나도 없대요. 왜 없냐 하니까 예산이 없어서 못 찍었대요. 근데 여기 지금 오, <laughs> 오억 사천에 이런 거 만들고 있어요.
아, 야, 아니 뭐
아이 너무하잖아 이거는.
장, 장관 강연을 차라리 많이 올려서 장관이
너무하네.
아니요. 제가 보기에 있어요.
좋은 내용을 얘기했으면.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안 주는 거에 이상한 소리 하고 다니는 거예요.
글쎄 말이야. 아, 그렇지.
아, 본인들도 알 수, 알, 아는구나.
책 잡힐까 봐 없다고 하는데 그 변명을
어.
아,
예산이라고 얘기하면서 여기 지금 오억 사천을.
아니 귀신 영상 말고도 뭐 그래도 유의미한 영상이 좀 있지 않을까요?
스무 개 중에 통일 얘기 나오는 통일과 관련 있는 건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가 나중에 어떻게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미래에 파트너를 만날까 소개팅할까 이런 거 나옵니다.
아, 너무 그 처참하다 진짜.
지금 현재 대한민국 통일부는 통일부가 아니라 반통일부, 아니면 남북 대결부, 또는 북한 인권 뭐 인권 문제 따지는 부, 뭐 그러니까 남북
아, 아,
야.
대결하자는 데 나서지 교류 협력하고 화해 협력하고 이렇게 남북 간의 평화를 준비하고 이런 기능은 대부분 상실돼 있어요. 네, 너무 너무 슬픕니다.
네. 그러니까 이 정부의 가장 큰 특징이 그 부처와 가장 정반대의 성격의 수장을 그 자리에 앉혀요.
네,
김문수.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인데 굉장히 반노동적이잖아요.
어, 김문수인데. 예.
네, 그러니까 다 그래. 예, 통일부뿐만 아니라.
통일부뿐 아니네.
아 근데 그 컨텐츠가 이게 한두 푼 든 게 아니라는 게 너무 화가 나네.
그러니까요. 세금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세금으로 나가는 거 오억 사천 중에 삼억 구천을 그리고 심사도 않고 평가도 하지 않고 이 업체한테 다 몰아줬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아 씨.
부럽다 이거는.
삼억 구천을 매불쇼 해주면 훨씬 잘 만들 텐데.
아, 안 만들어요. 우리가 왜 만들어?
<laughs>
그 매체가 누구랑 특정한 관계인지 좀 조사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거는 조사가 필요해
예,
네.
보이네요.
예.
네.
아 그거는 국감장에서 우리 의원님께서 좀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더, 더 해보겠습니다. 네네.
예.
기가 막힙니다.
아이고 참 제목 수, 예, 제목 수준에서 하려고 그랬는데 기분이 너무 나빴습니다.
기분 나쁘게 해서 죄송합니다. 시작부터.
네. 자 그러면은 잠깐 좀 미국으로 좀 건너가서 미 대선 지금 이제 거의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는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지금 뭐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얼마 안 남았는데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 보면은 대부분 해리스가 좀 앞서가긴 합니다.
아 그래요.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처음 나왔을 때 우리 저 앵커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어, 샤이 트럼프가 있느냐.
네.
그러니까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계속 앞서는데 샤이 트럼프가 만약에 이 퍼센트만 있으면 역전됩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진짜 샤이 트럼프가 있느냐 없느냐는 미국의 전문가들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뭐 해리스가 앞서가지만 된다라고 얘기는 못하는 상황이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정황을 좀 보면은 미국이 역대 최고의 이렇게 그 편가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일단 젊은 사람은 해리스, 노인은 트럼프, 그
음.
어.
다음에 백인은 트럼프, 흑인이나 어, 또 아시아계, 그 다음에 히스패닉, 이 사람들은 아, 압도적으로 또 해리스,
음. 해리스. 해리스.
해리스.
어 그리고 뭐 엠지 세대는 한 두 배 이상 해리스.
아,
네.
어 그래서 이게 미국이 두 나라로 완전히 이제 갈렸는데 옛날에 부시 때도 그랬거든요.
엠지.
아들 부시 때도 그랬는데 지금은 그게 더 심해져 가지고 어 이게 한 나라가 대통령제의 단점인 것 같아요.
음.
이게 누가 되느냐에 따라 국운이 완전히 그냥 막 있죠, 막 롤러코스터를 타잖아요.
음.
네.
세대가 갈리기도 하고.
예, 그래서 미국도 <laughs> 저는 의원 내각제로 바꿨으면 좋겠는데, 근데 하여튼 어쨌든 중요한 거는 해리스가 앞서가는 건 분명한데 이게 에, 샤이 트럼프가 있으면 역전되고, 그다음에 또 다른 걸 보면은 이제 칠 개 경합주잖아요.
아. 네. 음.
펜실베이니아가 이제 가장 열아홉 명의 선거인단으로 제일 압도적이기 때문에, 근데 펜실베이니아에서도 해리스가 좀 앞서긴 해요. 그러나 그 펜실베이니아조차 이, 삼 퍼센트 앞서니까 거기서 샤이 트럼프가 있으면 역전이 되니까,
아.
음.
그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조지아하고 노스캐롤라이나인데 거기서도 해리스가 비기거나 조금 앞서요. 그다음에 이제 뭐 저 다른 저 그 미시간, 미시간이라든지 뭐 애리조나라든지 뭐 몇 개 더 있는데 위스콘신 뭐 몇 개 더 있는데 다른 데보다도 압도적으로 중요한 게 이 펜실베니아하고 조지아하고 노스캐롤라이나인데 거기서 대개 보면 한 세 군데 중 두 군데는 여론조사하면은 해리스가 앞서가는데
음.
네.
그런데 샤이 트럼프가 있어서 역전이 되면은 뒤집히니까
음.
아.
예, 뭐 누가 된다라고
아, 자, 알 수 없네요.
예.
얘기하기는 대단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이 샤이 트럼프는 있는 존재하고요. 지난 지난번 두 번에서 다 샤이
존재합니다.
예.
트럼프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까지 많게는 존재했고요.
와, 꽤 많네.
특히 펜실베니아의 샤이 트럼프가 더 많고요. 그래서 미국의 정치 구조상 swing state 중에 만약에 펜실베니아를 잃어버리면 나머지 swing state를 거의 다 이겨야 선거인단을 가져오는 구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뺏기면 다른 걸 다 이겨야 되니까 다른 쪽에서 하나만 뒤집어줘도 어렵게
어렵지.
음.
되는 상황이니까 확실히 지금 보면은 해리스가 훨씬 더 불안하고 트럼프한테 더 가는 게 사실이긴 사실입니다.
아. 네. 음. 그 의원님은 지금 현재 스코어로 봤을 땐 약간 트럼프가 이길 것 같은 가능성.
그쪽에 더 이길, 그러니까 뭐 지금 두 번의 선거가 마지막 날까지 안 나왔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예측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어느 쪽에 더 유리하냐 보면 저는 트럼프가 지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샤이는 분명히 있는 게
어.
예.
미국에 사는 제 그냥 한국 사람이에요. 제 친구 한 이십 년 살았는데 카톡을 하는데 물어봤는데 답을 안 하더라고 처음에.
예. 어.
한 시간을 내가 고문을 하니까 그제서야 트럼프 지지한다고
<laughs>
아,
고백하더라고요.
어 샤이 트럼프.
한 시간을 내가 고문하고 막 하니까.
음음.
약간의 변수는 이제 시- 시간이 갈수록 아시아계는 굉장히 빨리 늘어나고요. 미국에 아시아계 늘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히스패닉도 빨리 늘어나고 백인보다 백인은 오히려 약간 감소, 그러니까 저 퍼센티지로 볼 때 따라서 어 해리스의 지지가 유색인들이라고 본다면 조금 과거보다는 이천십육 년보다는 힐러리 때보다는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젊은 사람들이 주로 해리스를 지지하는데 해리스 그 젊은 사람들이 과연 투표장에 갈 것이냐, 그 사람들을 과연 끌어 투표장으로 끌어내느냐, 이게 이제 중요하다라고 보이고요.
네. 어. 아.
네.
네.
그러니까 어 지금으로 봐서는 해리스가 전 유리해 보이는데 숨어 있는 사람들 때문에
음.
음.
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조지아의 흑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다른 주보다도 유색인종이 다른 주보다 십 퍼센트가 더 많아요. 조지아가 그 경합주잖아요. 아주 결정적인 경합주 세 개 중에 하나인데 조지아의 흑인이 많은데 흑인 남성들이 해리스를 찍을 거냐가 또 관건이래요.
네.
왜냐하면 음. 흑인 남성들은 남성이 지도자가 돼야 된다.
남성
따라서 흑인 여성을 찍, 찍기보단 백인 남성 찍는 게 더 낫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런 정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아.
음.
조지아에서 해리스가 백인, 흑인 남, 여, 흑인 남성들을 끌어들이냐 마느냐 이것도 중요하더라고요.
야.
그 오바마 당선됐을 때 미국 내부에서 떠오르는 얘기가 있어요.
아.
미국에서 흑인 대통령이 되려면 오십 년이 걸리고 여성 대통령이 되려면 백 년이 걸린다 했어요. 그 정도로 미국도 여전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남성 우월주의가 숨어 있습니다.
아.
어.
아, 그것도 굉장히 어려운 변수네요. 근데 그 만약에 트럼프가 되면 우리 한반도에는 조금 더 한반도 평화와 관련된 관점에서는 좀 더 낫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던데 그건 동의하십니까?
백 퍼센트 동의하진 못하고요.
아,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불확실성이고요. 해리스는 좀 거의 확실해 보이는데 해리스는 검사 출신이고 저 선악을 따지기 때문에 김정은은 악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김정은과 대화를 안 할 거는 거의 분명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바이든은 굉장히 진보적인데도 북한하고 대화 한 번 안 했잖아요. 뭐 못했다고 할까? 너 사실은 안 했다라고 좀 보는데, 근데 해리스는 오히려 더 할 수 있다는 거죠. 외교의 문외한인데다가 더군다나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아 김정은은 나쁜 사람이, 그리고 트, 저 트럼프 비난하려고 아 트럼프는 독재자들한테 아부나 받고 그 독재자들한테 휘둘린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김정은과의 대화는 더 망설일 겁니다.
음. 아. 음.
근데 트럼프는 대화를 할 수도 있다.
네.
근데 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아. 보장은 없지만.
근데 기, 트럼프에게는 길은 열려 있기 때문에 하는데, 그러나 경제적으로 볼 때는 우리나라한테도 그냥 일방적으로 한미 에프티에이 불구하고 십 퍼센트 관세 매기죠.
네네.
네.
그다음에 어, 저 방위분담금 다섯 배로 다섯 배 오백 퍼센트로 올려달라 그러잖아요.
그렇습니다.
지난번에도 그랬는데 지금도 벼르고 있는 게 자기가 지난번 일 차 임기 때 한국한테 다섯 배 못 올려받은 게 천추의 한이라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이게, 이게 두렵지 않습니까?
네. 아, 이거 웃을 일이 아니야.
그다음에 엊그저께는 지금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한국에 있는 기업들 다 미국으로 다 미국에 와서 기업하라
어. 아, 웃을 일 아니에요.
왜 자꾸 우리나라한테만.
그러고 독일, 독일, 대만 다 마찬가지고요.
음, 네.
예. 아.
우리뿐 아니라 삼성전자, 하이닉스뿐 아니라 TSMC도 미국의 반도체를 다 뺏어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
음.
근데 참, 아, 그러니까 이게 누가 돼도 피할 길은 없는데
웃을 일 아닙니다. 피할 길 없습니다.
예.
제삼자가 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러시아하고 각을 계속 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되면 러시아, 다시 말해 푸틴이 한국을 박살낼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 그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되면 지금 얘기하는 빌런들에 대해서 자기만 다룰 수 있다는 약간의 자부심이 있어요.
네.
일기 때도 그래요.
아,
음.
그러니까 아무도 못 다룬다.
트럼프가 아.
김정은, 푸틴 이런 사람들은 자기만 다룰 수 있다는 거고, 이런 사람들을 제압시켜서 실제로 노벨상을 받고 싶어하는 열망이 어마어마, 어마어마합니다.
아.
<laughs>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것 때문에 실제로 하는데, 푸틴한테 사실은 한번 시도를 했다가 미국 내부에 역풍이 엄청 불었어요.
어. 아, 그랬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문제는 여기서 하나 재밌는, 아까 펜실베니아가 나와서 이게 뭐랑 연결됐냐면 체코 원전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신기하죠.
체코 원전이랑.
웨스팅하우스의 본사가 펜실베니아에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웨스팅하우스 지금 우리가 수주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웨스팅하우스는 허락 없이, 미국의 정부의 허락 없이 우리는 원전을 수출할 수 없습니다.
네. 예. 네.
그런데 웨스팅하우스가 허락해야만 되는데
음.
네, 방해하고 있잖아요.
지난 팔월에 우리 이 산자부가 가서 결렬됐어요.
네.
왜? 웨스팅하우스가 어마어마한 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펜실베니아에 만 오천 명이 근무하는 웨스팅하우스의 본사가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이것 역시 트럼프가 되면 한국 체코 원전 최종적으로 결정된 게 아니라는 말이 백 퍼센트 맞는 말이 됩니다.
어. 끝나네.
우리가 완전히 호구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아.
웨스팅하우스가 노리는 게 체코 원전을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하게는 하되 그 중에 일부를 뜯어내서
아니야, 그 다 뜯어낸 게
아, 먹겠다는
자기네가 에,
일부가
거야.
우리가 아랍에미레이트에서도 우리가 수주를 했는데
아니에요.
아.
거기에 일부를 뜯어, 뜯어갖고
이십 퍼센트 뜯어갔어요.
아.
지금 그거보다 더 뜯어갈 거예요.
미국, 미국이라는 패권 국가가 참 정말 어떻게 보면 떨거지예요.
아, 그 얘기.
이런, 이런 거 보면은 완전히 한국이라고 하는 동맹국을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가서 잘하는데도 그거 뜯어먹으려고 그냥 뭐 계속해서 물고 늘어지는데, 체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프랑스보다도 그 원전 가격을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와. 어. 뜯어먹으려고.
거의 절반으로 덤핑을 한 겁니다.
저 가격을 떨어져서 해, 얻어냈고요.
네. 네.
조금 저 윤석열 대통령 갔잖아요. 가가지고서는 겨우 하고 온 게 뭐냐면 육십 퍼센트의 일감을 체코와, 체코한테 주기로 하고 온 거예요.
아.
그러면 우리 남는 게 뭐예요? 가격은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일감은 거기 주고 웨스팅하우스 또 한 이십 퍼센트 주면 그럼 뭐 우린 미치는 장사 아닙니까?
그리고 체코에 돈도 빌려준다고.
그리고 미치는 장사하는 사람은 이거 반, 반국가 세력이라 그래서 또 뭐 저 처벌하려고 그러고.
어. 네.
그러니까 참 정말 어떻게 정치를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이, 뭐 그 얘기는 저희가 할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동으로 빨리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동 상황이 매우 안 좋은데 이스라엘이 헤즈볼라의 수장 나스랄라를 제거했다고 지금 아주 대대적으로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앞으로 이게 어떻게 될 것인지, 어느 정도 확전이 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교수님이 좀 전해주시죠.
나스랄라는 헤즈볼라의 사무총장이죠. 제일 높은 사람이고요.
음.
제일 높아요?
예, 하산 나스랄라 헤즈볼라의 가장 최고위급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그 밑에 있는 어, 지휘관들은 다 암살을 했고요.
와, 와,
마지막에 지금 하산 나스랄라를 어, 레바논 남 베이루트 남부 지하 이십 미터에서 회의 중에 있는데 벙커버스터하고 다 해서 한 팔십여 개의 어, 폭탄을 떨어뜨려 가지고요. 폭탄 하나에 한 일 톤 정도 됩니다.
어.
그래서 팔십여 개의 폭탄을 떨어뜨려서 벙커버스터를 넣어서 그 안에 있는 사람 전부 다 어, 사망했습니다.
와, 와.
어.
아니 그러면은 지금 헤즈볼라는 어떻게 되고 이란은 앞으로 어떻게 한다고 하고 그거를 조금 전해주시죠.
예, 그래서 헤즈볼라는 거의 지금 상당히 엄청난 타격을 받아서 사실은 반격도 못하고 있는, 예, 반격도 못하고 있고요.
아, 그 정도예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이스라엘이 시간을 주지 않으려 하고 있어요. 전열을 가다듬을 시간을 주지 않고
아.
아
막
아.
친다.
몰아붙이고 정신 못 차리게.
예.
예, 그래서 헤즈볼라가 만들어 놓은 무기고 특히 이제 레바논 북부 베카 지역, 그다음 레바논 남부 다히야 지역, 그다음에 주로 레바논 남부 베이루트 남부에 많이 있거든요. 거기를 계속해서 시돈, 두로 이쪽 지역을 계속 폭격을 공습을 하고 있고
음.
음.
문제는 이제 이란이 어떻게 할 것인가.
네.
이란은 지금 심각한 내부 갈등에 지금 겪고 있습니다.
어 네, 어떤 갈등?
수뇌부가 격렬한 노선 경쟁. 쉽게 말해서 때리냐 안 때리냐.
아아.
야, 헤즈볼라는 이란이 가장 아끼는 조직이에요.
아. 그렇죠.
예멘은 후티도 있고 뭐 하마스도 있고 뭐 많이 있지만 가장 아끼는 아들이란 말이죠. 얘가 지금 이스라엘을 두드려 맞아서 거의 죽어가고 있는데
네.
음.
아빠가 지금 가서 구해줘야 되는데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어.
왜 못 구해주냐?
네. 어.
지금 페제스키안 이란 새로 당선된 대통령이 친미, 친서방, 미국과 핵협상도 새로 하겠다. 계속해서 지금 유엔 총회 가서 아주 좋은 연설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지금 이스라엘하고 미국하고 전면전 뭐 전쟁하면
아.
음.
새 대통령이 정책을 펴기도 전에 어, 모든 게 이제 숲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아.
네.
음.
더군다나 지금 이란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만약에 공격을 했을 때 이스라엘과 미국이 보복을 할 텐데 이란의 핵시설을 때릴 수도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지금 이란은 내부적으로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재밌는 말을 제가 몇 가지 해볼게요. 보수 강경파는 하는 얘기가 이스라엘을 반드시 요번에 보복 공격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거기 나온 그 쓰는 용어가 재밌어요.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이다.
어.
거기 미친 개는 누군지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개혁파는 하는 얘기가 보수 강경파한테 하는 제발 네 꿈에서 좀 깨라.
네.
네 삶이 지금 꿈이 아니 지금 정신 좀 차리라.
아, 현실을 직시해라.
음음음.
현실을 직시해라. 지금 네타냐후가 놓은 덫에 빠지면 안
네.
안 된다.
된다. 미국하고 지금 우리하고 지금 전쟁을 하도록 만들려고 네타냐후가 계속 덫을 치고 있다.
아, 우리부터 살고 보자.
아.
이 바보야.
참아야 된다.
어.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예.
근데 이걸 역설적으로 보면 미국이 하는 일 때문에 네타냐후가 지금 말한 것처럼 완전히 자기 마음대로 해요.
어.
왜냐? 미국이 이란 개입을 막아주는 형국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지금의 그 지금 말하는 헤즈볼라부터 해가지고 이- 이번 기회에 확 쓸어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 아, 이스라엘이?
아.
그럼 이란이 안 들어오는 걸 미국이 보장해 준 게 되는 거예요.
어어.
아, 그러네.
그러니까 미국의 행동은 또 모순되는 게 이스라엘한테 매일 휴전하라 그러고 네타냐후한테 나 통화할 거야 바이든 맨날 그러면서 무기는 계속 내줘요.
어. 네. 아, 무기는 또 계속 대줘요?
아 무기 그 무기로 때리는 거야 지금. 그럼 이게
어.
아, 나.
이게 말리는 겁니까? 무기 대주면서 휴전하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국의 지금 체면이 말이 아닌 게
아니네.
예.
네타냐후는 아예 미국한테 바이든한테 통화도 안 하고 그냥 하고 선제 공격하고 뒤처리는 당신이 하시오. 아, 그러니까 네타냐후가 위에 있어요.
와.
이게 국제 정치 보면 너무나도 희한한 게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미국 위에 있는 나라 같아요.
와. 바이든은 모양 다 구겼네요.
예? 바이든 이제 말년 말년이지만 뭐 하여튼 모양은 다 구겼죠.
아니 바이,
와.
바이든이 대선에 나갔으면 이렇게 안 했겠죠.
아, 나갔으면.
예, 바이든은 쉽게 말해서 뒷방 늙은이 됐어요.
음.
아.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예.
자, 근데 하나 우리가 봐야 될 게 이스라엘을 미국이 도와주지 않으면 이스라엘이 이란의 공격을 받거나 헤즈볼라하고 전체 공격을 받아서 만약에 무너지는 상황이 가면 이스라엘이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이스 핵을 써?
핵이잖아요. 핵이 있잖아요. 또 이스라엘 핵이 있잖아요.
핵 있잖아요.
핵이 이백 개도 넘게.
삼백 기, 많게는 삼백 기가 있어요.
예. 근데 중동에서 만약에 혹시 그러진 않겠지만 쓸 수가 없죠, 사실은.
삼백? 네.
근데 최악의 상황 이스라엘이 핵을 쓰게 되는 경우를 미국을 막아야 돼요.
아, 그건 또 막아야
예.
어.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스라엘이 싫지만 바이든이 나타나는 정말 싫어하거든요.
음.
근데 이스라엘이 만약에 진짜 이란의 공격을 받아서
음.
네.
이란 테헤란에다가 뭐를 쏘면 아, 이거는 뭐 파국입니다.
아.
음.
아.
그래도 이스라엘이 너무하다고 전 생각되는 게요.
예.
테러, 테러를 작년 시월에 당했으니까 어느 정도 보복하는 건 그래도 저는 뭐 자위, 자위권 차원에서 한다고 하는데 천이백 명 사망하고 이백 명 인질로 끌려갔는데 지금 가자지구에서만 사만 명을 넘게 죽였어요.
네.
그러니까 삼십 배를 넘게 죽였는데 이게 어느 정도 대칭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삼십 배를 죽이는데 전 세계가 이걸 지켜보고 있다는 건 야만입니다.
와. 네.
이거 인류 사회가 이게
그렇습니다.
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정말.
아. 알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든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게 확전 가능성은 뭐 옳고 그름을 떠나서 확전 가능성은 그래도 막 되게 높지는 않네요.
알았어. 어.
어, 그거는 그나마 좀
근데
걱정
다행입니다.
이란이 키가 지금 이란이 키를 쥐고 있는데 이란이 아직 결정 안 했어요.
이란,
음.
아,
못 들어갈 가능성이 있네요.
그러니까 뭐 그렇죠.
그러면 못 들어간다고 봐야겠다.
예.
미국이 막아주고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어.
네.
우리 지금 해, 저기 레바논에 우리 전투부대가 가 있잖아요. 동맹부대 아무도 얘기를 하지 않고 있어요.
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동명부대는 탈출 계획을 이미 만들어 놓은 걸로 알고 있고요.
아 그래요.
아이고.
아마 지중해 어떤 배를 통해서 함, 함, 함선을 통해서 탈출하든지 그런
어.
어, 아 레바논에 우리 동명 부대가 있어요?
계획이 다 만들어져 있는 걸로 죠. 예.
그렇지.
예, 동, 레바논 남부 제일 중요한 지역이 두로 지역에 있습니다.
음, 중요한 지역에 있습니다.
전투 부대예요?
예.
예, 동명 삼백여 명이 가 있죠.
아 빨리 나와야 되겠네.
지원 부대예요? 아니면 전투 부대예요?
아니, 아니요. 평화 유지군이죠.
어.
남부 평화 유지군 유엔 유엔 산하에
유엔, 유엔 평화유지.
어.
근데 어찌됐든 아무도 이걸
peacekeeping으로 가 있습니다. 예.
아, 이거 빼야지.
보도를 하지 않, 보도를 안 해요. 그리고 빼야 몇 팬들한테.
뭐 위험할 위험할 것 같은데?
국군의 날인데 더군다나 음.
예, 예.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군의 생명을 보호가 우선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시가행진보다.
예, 빼, 빼.
이미 오래전에 탈출 계획을 다 만들어
아,
어 근데 이거
놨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보도조차 못 본 것 같아.
네, 보도를 안 해요.
예. 어.
그러네요. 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또 국군의 날에 잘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뭐 준비한 내용에 비해서 너무 짧게 해서 세 분께 다시 한번 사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새삼스럽지도 않습니다. <laughs>
아, 왜 또 보복 공격을 해요? 아, 보복 공격을 꼭 하신다고 마지막에. 아이고 참.
예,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
아유
네.
예.
네.
아, 그 국정감사 하실 때 굉장히 힘드시고 고생스러우실 텐데 힘내시기 바랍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시바가 조금 서러워하겠네. 이시바.
네.
이시, 이시바의
<laughs> 이십팔
아,
시게루.
일본, 일본, 일본.
일본, 일본. 예, 예.
네.
아, 예. 함께해 주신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